스승의 은혜는 하늘 같아서 우러러볼수록 높아만 지네.
어? 저는 선생님께 경례. 안녕하세요.
그래요. 반갑습니다. 자, 출석 부를게요. 네. 추워요? 싸대기 한 대 때려줘요?
안 춥습니다.
안 추우시죠? 네네.
네네네네.
너 어제 나한테 버거형 돼지라고 달았니?
아, 예.
저한테 돼지라고 했어요? 조심하세요.
아, 예.
입 조심하세요. 네? 네. 머리 정수리에서 똥냄새 나는 버거형. 아, 저한테 그렇게 얘기한 적 있어요?
네.
아, <laughs> 예, 예. 좀, 어, 삼가해 주세요. 네네네. 좀 삼가해 주세요. 자, 오늘의 주제는요, 여러분. 요즘 사회적인 좀 이슈이기도 합니다. 조심스럽게 한번 오늘 주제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 악플러입니다. 이 악플러들로 인해서 연예계 동료가 세상을 좀 등진 경우도 있고요. 안 좋은 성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개새끼들한테 제가 한마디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상이 못 됐어요, 제가 봤을 때는요. 네, Chapter 원, 개지랄이다 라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왜 악플을 답니까? 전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그게 어떤 시기 질투로 나오는 건지 아니면 어떤 정신적인 문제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사실 사람에 대한 판단 기준은 항상 다를 수 있습니다. 어떤 연예인, 유명인들을 보거나 혹은 어떤 일에 있어서 본인의 생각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 고의적으로 악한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글을 달아서 그들이 어떤 일에 당했을 때는 결국은 또 숨어버리고, 되게 어, 지금 문화 자체에서 정말 나쁜 영향력을 가지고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지금 최근에 이제 연예 뉴스란에 다음이랑 네이버에 사실 댓글이 이제 중지가 돼서 못 쓰게 돼 있어요. 하, 그때 진작부터 좀 그랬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저도 유튜브를 하면서 요즘 최근에 뭐 일어나는 좀 일들이나 여러 가지 것들에 대해서 악플이 좀 달리는 걸 봤어요. 그들의 생각을 존중합니다. 네, 존중은 하나, 굳이 나쁜 얘기로서 상대를 깎아내릴 이유가 있느냐. 어, 결국은 어, 앞에서 드러내지 못하고 어, 컴퓨터 키보드 뒤에 숨어서 본인 만족하기 위해서 킥킥대면서 쓰는 이 새끼들이야말로 개지랄이다 라고 얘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자, Chapter two입니다. 사회의 악이다 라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어, 뭐 정치적으로 까는 사람들도 있고 정치도 색깔이 다들 있습니다. 정치적으로 분명히 색깔이 있는데 상대방의 정치를 까내가면서 거기에 대한 자기 의견을 담고, 아니면은 연예 뉴스란이나 어떤 스포츠 뉴스란에 그 어떤 인물에 대해서 시기 질투 대상, 손흥민이 예를 들어서 골을 한번 실수해요. 그렇게 손흥민은 욕을 해요. 근데 손흥민이 또 골을 넣고 어시스트를 해요. 그럼 손흥민을 정말 추대해요. 손흥민 축구하고 싶겠습니까?
손흥민은 정말 대한민국을 드높인 스포츠 스타입니다. 사실 그가 조금 못할 수 있어요. 그도 사람인데요. 그렇잖아요. 컨디션이 안 좋을 수도 있고요. 감정 기복이 있을 수도 있는데 조금만 못하면 욕하고 지랄하고 합니다. 정말 그래서 악플러들은 사회의 악이다라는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Chapter three. 좋게 말이 안 나오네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정신병자다. 난 악플러들이 정신병자라고 생각해요. 요즘 댓글창이라는 게 생기다 보니까 거기다가 자기의 의견을 남기고 그걸 가지고 상대를 어떻게든 까고 그 사람의 심리를 악용해서 혼란시키면서 힘들게 만들고 그런 걸로서 쾌락을 느끼고 못되지 않았습니까? 아, 훈수는 왜 둬요? 사실상 어떻게 보면은 옛날 때 장기 둘 때 바둑 둘 때 옆에서 훈수 두는 사람들이 악플러예요. 아, 이렇게 써야 되는데, 아, 저렇게 써야, 아이 씨발 내가 그렇게 하지 말래. 그때부터 생겨난. 근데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도박하고 장기 둘 때 그리고 아니면 도박할 때 훈수 두는 사람들, 사람들이 다 내쫓아요. 야, 보내 보내 이런다고요. 그 사람들도 어떻게 보면 똑같은 사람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지들도 어떤 만족감을 취하기 위해서 인터넷에 이런 안 좋은 글들, 저 사람을 해치는 글들을 써가면서 하기 때문에 그들은 정신병자라는 거예요. 저는 제대로 된 이 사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사실 남을 드높이고 남을 더 세워주고 이런 사람이 돼야죠. 남을 깎아내리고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큰 사람이 되겠습니까? 저는 정말 못된 사람이라 생각하고 저는 딱 그냥 정신병자다, 개새끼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Chapter four. 아까 서두에서 좀 말씀드렸는데 너나 똑바로 살아라. 네. 지금 지구상의 사람들 그리고 지금 우리 있는 이 여섯 명, 일곱 명 된 사람들도 생각과 사상이 다 달라요. 생김새도 다 다르고요. 의견이 틀릴 수도 있고 맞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죠. 근데 그 악플 쓰는 새끼들은요, 저랑 일면식도 없는 새끼들이에요.
그렇죠.
그 아이만 똑바로 살았으면 좋겠어요, 사실. 아, 머리 안 기르는 게 그렇게 잘못한 겁니까? 머리를 이렇게 깎다 보니까 편해요. 제가 살기가 좋고 그래서 좀 안 기르고 있어요. 얼굴이 뭐가 부담스럽습니까? 어떡합니까? 이렇게 생겼는데 제가 그렇다고 파라랑 하고 성형 수술해갖고 잘생겨진다고 제가 이 채널이 잘 됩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누구의 한 명의 소수의 색깔에 맞춰서 만들 수 있는 채널이 아니에요, 사실상. 매체란 게 그렇지 않습니까? 그 사람의 색깔에 맞춰서 그 사람이 얼마나 잘하는 것, 잘 놀게 해주냐 이 차이지, 머리를 기른다고 구독자가 많아지는 것도 아니고요. 조금의 또 풍파를 갖고, 제가 백이사하고도 얼마 전에 통화하면서 얘기했지만 저희는 풍파를 한 백 번은 맞아야 돼요. 파도를 한 백 번을 건너야지만 비로소 평지가 나오고 육지가 나와서 거기에서 제가 봤을 때는 어, 배 위에서 샴페인 파티를 하면서 비키니 입은 언니들이랑 같이 좀 놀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아직 파도를 한 여섯 번밖에 안 맞았어요. 구십사 번은 더 맞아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악플러들한테 똑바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니들이나 똑바로 살아라. 진짜로. 자, Chapter 오입니다. 깨끗한 인터넷 문화. 자, 여러분들, 어, 인터넷이 발달되면서 정말 세상이 편해지고 편리해지고 좋은 점들이 정말 많아요. 정말 편리해진 것도 있지만 여러분들 깨끗한 인터넷 문화를 좀 즐겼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아마도 어, 대한민국의 이 정서 자체가 악플을 쓰는 사람들이 꽤 많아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열 명 중에 절반 이상은 악플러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사실 그게 아, 아예 없을 수는 없습니다. 근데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만 있었으면 좋겠어요. 팔십 퍼센트 정도는 정말 어, 댓글이나 이런 것들 달 때 좋은 댓글들 좀 달아주고 어? 좋은 말들 달아주고 하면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비티에스나 대한민국을 상징하는 어떤 인물들이 더 많이 나오고 대한민국의 정치 문화나 어떤 그런 문화적인 부분에서도 더 부흥을 하고 더 잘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시대적인 영웅이 나오려면 응원하는 사람들이 많아야 돼요. 근데 지금 대한민국은 누군가를 까서 본인들이 올라가야 돼요, 다. 그리고 누군가를 까서 그 사람 죽였다 하면 그 쾌락을 느끼고 있어요. 이게 잘못됐다고 생각이 들어요, 저는. 조금이라도 본인이 딱 예를 들어서 뭐 어, 버거형 있다 그러면 버거형, 버거형 저 새끼는 돼지 새끼, 양아치 새끼 이렇게 남겼다가도 잠깐만 다시 쑥 지우고, 그래 버거형 너 열심히 한다, 형이 너 응원한다, 요 한마디만 남겨도 저는 그 한마디에 사실 힘이 나고 이 한마디에 더 잘해야지, 더 열심히 해야지 이런 생각이 드는데 세상이 그렇지 않다는 거 좀 안타깝습니다. 좀 가슴이 좀 울먹울먹한데 좀 그렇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깨끗한 인터넷 문화를 위해서 더 많이 응원해주는 글들이 많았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챕터 식스입니다. 이모티콘으로 남겨라. 욕을 하고 싶으면 이런 이모티콘 있잖아요. 이런 거 그냥 하나 남기면 응? 이 사람 욕한가? <laughs> 화났나 보네? 어, 그냥 그렇게만 남겨주시면 글에 대한 상처를 안 받잖아요, 사실. 이 글로써 상처 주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사실. 손으로서 사실 이, 이 손 몇 번과 엔터가 사실 어떻게 보면 살상 무기예요, 지금 세상에서는. 그러니까 웬만하면 자기랑 좀 맞지 않고, 분명히 제가 어떻게 이 사천팔백만 되는 오천만 되는 사람들을 어떻게 다 맞춥니까? 혹시라도 마음에 안 들면 그냥 이모티콘으로 그들의 감정을 표현해서 그냥 남겨라. 그러면 간단하지 않을까? 아, 이 사람은 날 싫어하나 보다. 하지만 또 좋은 댓글 있으면 아, 이 사람이 날 응원해주네, 열심히 살아야지, 이렇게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혹시 질문 있습니까?
어, 질문 있습니다.
네.
댓글에 버거형 잘생겼어요라고 해서 이제 반어적으로 이제 선배님을 까는 악플들이 보이는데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지금 당신도 악플러예요.
아,
지금 당신도 악플러예요. 왜 버거형 잘생겼어요가 왜 그게 반어적인 기법을 활용해서 했다는 얘기죠? 당신이 악플러예요.
아, 예.
맞는 얘기를 왜 아니라는 식으로 얘기하는 당신이 바로 악플러예요. 맞는 얘기예요. 그 얘기는 맞는 얘기입니다.
예.
저도 집안의 귀한 아들이고 대한민국의 남자입니다. 그분의 성향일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죠, 그죠.
당신 여자친구 왜 당신을 사랑한답니까?
아,
나는 여자였으면 나 너랑 절대 안 만나. 입안에서 똥냄새 나는 새끼야. 아 죄송합니다. 아, 저, 저, 죄송합니다. 저도 모르게 악플러가 됐네요. 예. 또 혹시 질문 있습니까? 네.
질문 있습니다.
네네.
혹시 요 근래 댓글 보고 잠을 못 자거나 울어본 적 있으신 댓글이 있었나요?
네. 이거 솔직하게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솔직하게 말씀해 주십시오, 이건.
울거나 잠을 못 잔 적은 없습니다. 근데 이해를 못한 게 많습니다. 댓글이 거의 영어 댓글이라. <laughs> 외국인 분들이 많이 들어오셔서 사실 제가 해석이 안 돼갖고 이게 뭔 얘기인지 잘 모르겠어요.
아, 큰일 났어요, 진짜.
근데 사실 댓글에 다들 조인성 사랑해요 막 이런 I love you 조인성, 아, 김현중 씨 막 이런 것만 남겨요. 이게 버거형 채널인데 이게 되나? 라고 생각도 들지만 그래도 뭐 저희 또 동료가 이렇게 좀 나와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신 건 정말 감사하죠. 네. 자, 여러분들 아... 악플이 없는 그날까지 그냥 열심히 삽시다. 그리고 네. 악플 신경 쓰지 맙시다. 그리고 악플 다는 분들 제발 정신 차리시고 어, 본인들만 좀 똑바로 사십시오. 정말 깨끗한 인터넷 문화를 추구합니다. 지금까지 버울 선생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